아줌마, 내일부터 출근할 필요 없으니까 빗자루 치우고 당장 사라져.
주임님, 저 정말 성실하게 일했는데 왜 저를 자르시는 거예요?
나가라면 나갈 것이지 뭐가 이리 시끄러워. 짐 가지고 당장 꺼지라고. 여기 이십만 원 있으니까 이 돈 먹고 떨어져.
저 여기서 일한 지 겨우 한 달 됐어요. 게다가 이 일은 사장님이 저한테 직접 주신 자리란 말이에요. 사장님도 나가라 하시면 그때 나가겠습니다.
착한 척은 혼자 다 하더니 머리 좀 쓰겠다 이거야. 사장님 들먹이면서 내 말 안 듣겠다 이거지? 내가 당신한테 딱 말해줄게. 사장님 지방 출장 가셨어. 회사에 없으니까 여기선 지금 내가 왕이라고. 그래도 안 나가면 그럼 당신 이번 달 월급 없을 줄 알아.
주임님, 저희 식구들 저 하나 믿고 사는데 저 잘리면 당장 먹고 살 것도 없어요.
당신네 식구가 굶든 말든 나랑 뭔 상관이야. 다시 말하는데 눈치껏 알아서 나가. 내일부터 우리 고모가 그 자리에 출근하기로 이미 결정났어. 더 이상 질질 끌지 말고 이 돈 먹고 떨어지라고. 꺼져.
어? 이 돈 다 가짜잖아? 주임님, 주임님, 방금 저한테 주신 돈 전부 다 가짜인데요.
이 아줌마 대단하네. 내가 분명 방금 진짜 돈 줬는데 더 달라고 꼼수 부리는 거야.
거짓말 아니고 방금 바닥에 던진 돈 그대로 주워왔어요. 바꿔치기 안 했어요.
지금 뭐 하는 거야?
어, 사장님 출장 가신 거 아니었어요?
일정이 취소됐어. 근데 두 분 대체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시끄러워?
사장님, 서주임이 저를 갑자기 자르더니 가짜 돈 먹고 떨어지래요.
가짜 돈?
맞아요. 전부 다 가짜예요.
아주머니 말씀 무슨 뜻이야? 가짜 돈은 뭐고 돈이 왜 바닥에 널려 있어? 무슨 상황인지 말해봐.
사장님, 잠깐만 제 얘기 들어보셔요. 제가 분명히 이 청소부 아줌마한테 한 달치 월급을 줬어요. 근데 이 사기꾼이 일부러 가짜 돈 들고 와서 저를 나쁜 놈 취급하는 거예요.
제가 아무리 시골 촌동네 출신이라지만 이런 비겁한 짓은 절대 안 해요. 이 가짜 돈은 진짜 서주임이 준 거 맞습니다.
누구 본 사람 있어? 내가 아줌마 잘랐다고 이 가짜 돈으로 나한테 복수하는 거지, 안 그래?
그만해. 회사 앞에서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해. 같은 회사 식구끼리 이게 무슨 꼴이야? 아주머니, 일단 진정부터 하세요. 제가 방금 복귀해서 상황을 확인 좀 하고 싶은데 혹시 서주임이 돈 준 거 본 사람 있나요?
아무도 없고 저희 둘밖에 없었어요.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로 서주임이 준 거 맞아요?
아무도 못 봤으니까 당신이 가짜 돈으로 나한테 사기 치는 거잖아. 내가 호구로 보여? 진짜로 내가 가짜 돈을 아줌마한테 줬으면 이 돈의 열 배 쳐주고 우리 집에 차까지 당신한테 넘기겠다.
그만해. 서주임이 이 돈의 열 배랑 그리고 집에 차까지 걸었으니 믿겠습니다. 근데 아주머니도 분명 억울해하시는 것 같으니까 회사 앞 씨씨티비 보안팀에 전화해서 확인하고 영상 보내달라 하겠습니다. 보안팀? 지금 당장 회사 앞 씨씨티비 영상 삼십 분 전까지 핸드폰으로 보내줘. 아주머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먼저 영상 좀 확인할게요.
사, 사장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이게
다 찍혔는데 뭘 들어? 네 눈으로 봐봐. 네가 돈 던지는 거 선명하게 나오잖아.
사장님 화 좀 푸시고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고작 시골 촌뜨기 아줌마 하나 자른 거 가지고 뭘 그렇게 화를 내세요? 제가 사장님 밑에서 일한 지가 몇 년인데 사장님 마음 하나 모르겠어요? 저도 다 회사 돈 아끼려고 한 거라고요.
내 마음을 그렇게 잘 알아? 네가 나랑 그렇게 오래 일했는데 이렇게 속이 썩은 놈인 줄 오늘 처음 알았네. 친척 자리 만든다고 니까짓 게 내 직원을 잘라? 네가 무슨 자격으로 해고를 해?
사장님, 저 아줌마는 고작 시골 출신의 냄새나는 청소부잖아요. 제가 몇 년을 사장님 따라다녔는데 사람 자를 자격도 없어요. 경력은 인정해 주셔야죠.
내 말 못 알아쳐먹어? 입만 열면 시골 사람, 입만 열면 냄새나는 청소부. 따지고 보면 너도 시골 아니야? 너도 우리 회사 처음 면접 왔을 때 제발 청소만이라도 시켜달라고 했던 놈이었던 거 까먹었어? 직급 하나 올라갔다고 신입 때를 잊어버려? 직업엔 귀천이 없지만 인품에는 등급이라는 게 있어.
사장.
딱 말할게. 오늘 잘릴 사람은 저 아주머니가 아니라 네 놈이야. 너 해고라고. 당장 짐 싸서 내 회사에서 썩 꺼져.
친척 자리 해준다고 직원 자르는 인간이 못됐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